안녕하세요. 십 반 이 학년 십 반 삼십팔 번 한태현이라고 합니다. 우선 발표를 시작하기 앞서 혹시 컴퓨터나 네트워크에 관련돼서 그 관심 있는 사람 계신가요?
로공.
어, 계시네요. 다행입니다. 그 이번에 그 관심 있는 사람들 위해서 데이터가 어떻게 전송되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발표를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 데이터가 알기 위해서는 오에스아이라는 OSI 칠 레이어라는 칠 계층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칠 계층이다 보니까 일곱 개의 계층이 있고요. 이렇게 일 계층까지 해서 칠 계층이 어플리케이션 계층, 응용 프로그램 계층이라고 하는데요.
애플 애플.
하지 마라.
육 계층이 프레젠테이션에서 표현 계층,
용제. 나래가 그
오 계층이 연결 계층에서 세션이라 합니다.
그
사 계층이 전송 계층, 삼 계층이 네트워크, 이 계층이 데이터 링크, 그리고 일, 마지막이 물리계층. 어, 이렇게 일곱 개 계층으로 나뉘는데요. 각 계층마다 역할이 있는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이거를 크게 두 개로 나눠요. 이렇게 해서 이 위에를 상위 계층이라 하는데 여기는 하위입니다. 하위 계층. 그래서 이 상위 계층에서는 데이터를, 데이터 생성을 목적으로 하고요. 하위 계층은 데이터를 전송하는 건데 여기가 생성하고요. 여기가 전송합니다. 음, 일단 이 어플리케이션 계층이 응용, 계-, 응용 프로그램 계층이라 했는데 유저 인터페이스라 해서 사용자가 컴퓨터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접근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음, 프레젠테이션 계층이 표현 계층인데 그 데이터가 되게 많아요. 프로토콜이라 해서 되게 많은데 그것들을 다양하게 표현하고 번역해줍니다.
표현 정도만. 데이터를 다양하게 변화시켜주고, 이 세션이 그 계속 지속적인 연결을 시켜주는 건데, 네트워크 간의 연결 관계를 끊이지 않게 계속 연결시켜줘요. 이러다 보니까 이 세션 때문에 신뢰성 있는 통신이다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고요. 적인 연결. 뭐 이렇게 해서 이 삼 계층에서 데이터를 생성해요. 이 생성한 데이터는 이게 쭉 내려와서 여기서 전송 역할을 전송되는데, 여기서 전송을 해요. 근데 얘가 가장 중요한 계층이라고 말하는데, 전송을 하는데 무엇을 어떻게 전송할지를 결정합니다. 여기서 무엇을이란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여기서 서비스를 구분해요. 이 서비스가 뭐냐면 칠 계층 프로토콜들 말하는 건데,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프로토콜을 그러니까 구분하는 건데, 그 프로토콜이 다시 그 프로토콜을 구분하는 기준이 포트 넘버로, 포트 넘버로 구분하게 됩니다. 무엇을이 서비스를 구분하죠. 다시 말하면 이제 어떻게를 어떻게 보내냐는데, 이 어떻게가 전송 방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 계층의 전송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티씨피와 유디피로 나뉩니다. 여기서 C자가 컨트롤이라 해서 티씨피는 정보 제어가 가능해요. 유디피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티씨피가 그 신뢰성 있는 통신이다라고 말하는데, 이 정보 제어라는 게 또 두 개로 나뉘어요. 오류 제어와 흐름 제어. 뭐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줄 필요는 없고, 이렇게 두 가지 정보로 나뉩니다. 사 계층에서 이렇게 무엇을 어떻게 전송할지를 나누면요, 얘가 전송을 했잖아요. 그럼 얘는 이제 길을 찾아요. 얘네 두 계층이. 얘는 네트워크라 해서 네트워크를 구분하는데, 여기서 네트워크가 논리적 주소를 말해요. 여러분이 흔히 아시는 아이피입니다.
그래서 아이피 주소를 찾아가요. 얘가 보신 적 있을 텐데 뭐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일공 뭐 이런 주소 있죠. 이 아이피 주소예요. 컴퓨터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구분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음, 연결시켜요. 네트워크를 구분하고 연결하고. 이거는 라우팅이라고요. 데이터 링크는 이제 그 전송 방식을 말하는 건데, 전송 방식은 되게 많은데 간단하게 일 대일 전송 방식과 다수 일 대일 전송 방식과 이렇게 여러 개가 이어져 있는 다수의 전송 방식이 있는데, 얘를 point to point라고 해요. 그냥 일 대일 전송 방식이고, 얘는 멀티 액세스라고 해서 그냥 다수에 이렇게 나눠주는 거. 그리고 여기가 전송 계층이라 했는데 실제로 여기서 데이터를 전송하진 않습니다. 그냥 여기는 어떻게 보낼지만 결정하는 거고, 실제 전송은 여기 피지컬에서 전송하는데, 그냥 얘는 케이블 같은 거 연결돼 있으니까 그걸로 쭉 연결해서 데이터 쭉 보내요. 네, 뭐 이런 거고, 음, 네, 이렇습니다. 혹시 질문 있나요? 네, 정재훈 학생.
오에스아이의 약자가 뭐예요? 뭐의 약자?
오에스아이 약자요?
아니, 오에스아이가 무슨 약자?
뭐가 오에스아이의 약자냐?
뭐의 약자?
그 약자인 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름입니다.
오에스아이의 약자.
이름이에요. 네, 이렇게 말해도 이 오에스아이 칠 계층이라 해서 일곱 계층이 나뉘는데 현실에서는 이 오에스아이를 쓰지 않습니다. 티씨피 아이피라 해서 약간 병원한 건데 이, 이 계층을 하나로 묶어서 요거 어플리케이션 계층으로 하고요. 사 계층은 transport 똑같고 가고요. 삼 계층이 인터넷, 그 다음 이 계층인 데이터 링크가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네, 인터페이스. 일 계층은 하드웨어인데 없다고 보셔도 되고, 또 네, 현실에서는 이 티씨피아이피라는 모델을 사용합니다. OSI 모델은 잘 사용 안 합니다. 또 다른 질문 있습니까? 아니요.
왜 현실에서는 저거 저거 대신에 저걸 써요?
자세한 이유는 안 밝혀져 있는데 그냥 얘를 쓰고요. 일곱 개보단 네 개가 편하니까 이걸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걸 하나로 그냥 묶은 거예요.
현실에서 티씨피아이피가 많이 쓰인다면 티씨피아이피가 많이 쓰인다면은 왜 오에스아이로 발표하셨나요?
티씨피아이피. 얘가 뭐랄까 정석이다. 이거 그 그리고 저희는 아니 그 알게 되면은 다 알아야지. 얘는 이거를 배우게 될 경우 이 두 과정을 생략하게 되고, 그리고 얘가 기본적인 개념이라서 오에스아이를 위주로 설명했습니다. 다른 질문이 없으면 마치겠습니다.